今から少しだけ未来。機動救急警察ハイパーレスキューは、人知を超えた災害や事故、複雑多様化した犯罪に対応すべく、警察、消防、救急に特化したマシン、ドライブヘッドを開発した。絶体絶命のピンチを救うため、ドライブヘッドはあらゆる危険の中に飛び込んでゆく。事件発生、ゴーレスキュー。
響き出す危険信号。
痛むから Let's go。
そこだってそこまでRush over。
必殺ってそこ your way レスキューみんなの笑顔のため、どんな状況だって救い出せ。
くじけそうな時思い出してよ、諦めない強さ。何度でも立ち上がれ、この世界変えてこ。叫べ君ならできるぜ。
夢掴み取れ。
まっすぐ突き進め。
未来輝け。
乗って乗って乗り込んでスタンバイ、あの場所まで踏み込むんだ全開。限界なんて知らない無限大、現在の侍のように Get down。
磨き続けろ君のエンジン、常に前進前輪上げ飛ばせモーターはダンスアイドリング合わせハンドリングかませ君の裸影。
まだ見ぬ未来へ、
希望のヘッドライト
助け合って一緒に目指そう。進め君だけの道を、
夢追いかけて
信じ続けるのさ。
未来
駆け出せ。
駆け道暗闇バラの道へ振り出しに戻ったり回り道しても、俺たちの道はまだ俺たちの道はまだつながり、この先へ続いて
明日へドライブしよう。叫べ。 君ならできるぜ。夢掴み取れ。
まっすぐ突き進め。
未来輝け。世界輝け。
네, 안녕하세요, 친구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친구들. 전지영입니다. 오늘은 <coughs> 또봇 대도시의 영웅들에 나오는 또봇 D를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핸드폰 꺼져 있기 때문에 7월 23일에 고쳐야 돼요. 그래서 D를 리뷰했습니다. 전에 리뷰했던 어드벤처 XYZ 3개를 리뷰했네. 오늘은 3개 세트 리뷰했네. 오늘은 D 리뷰 한번 돌려봐서 박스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봇 D, 여기 D 로보 D랑 D 자동차 모습, 여기 D 장난감 모습, 여기 D유가 있고 말하는 또봇 D, 또봇 D 여기에 또봇이라고 적혀있고 여기에 QR코드랑 기아자동차, 여기 기아자동차 옆모습은 그렇습니다. 자, 박스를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앞모습은 이렇게, 옆은 이렇게, 뒤는 이렇게, 옆은. 자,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칼 사용하실 때는 주의해주세요. 이렇게 본체가 있죠. 또봇 뒤에 본체, 그리고 또키, 그리고 스티커 설명서도 있어요. 또 D를 비교해, D를 리뷰하겠습니다. 자, 여기 팔, 여기 다, 여기 팔도 움직이고 팔꿈치도 움직이고, 여기 또 여기도 발꿈치도 움직여요. 여기 다리도 무릎꿈치도 움직여요. 그리고 여기에 소리가 나네요. 또봇 D 안녕, 내 이름 D야. 안녕. 디유야 힘내. 이렇게 소리가 나요. 그럼 D를 vehicle 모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D를 비크 모델인데요. 여기 바퀴도, 여기 모델은 모닝입니다. 모닝. 네, 이거 기가세븐 버전이에요. 바퀴도 움직이고 여기 기능이 움직입니다. 자, 먼저 비교해 볼게요. 먼저 X를 어드벤처 X랑 비교하면 크기는 똑같네요. 그리고 먼저 어드벤처 Y랑 비교하면 크기는 Y가 크네요. 그리고 어드벤처 Z를 비교하면 커플이니까 똑같네요. 그러면 시즌 1에 있던 에이스를 비교하면 크기는 에이스가 커요. 자, 여기다가 두고 그 다음엔 뉴또봇 X 그리고 뉴또봇 X를 비교해 볼게요. 자, 뉴또봇 X를 비교하면 크기는 D가 크네요. 그리고 뉴또봇 Y를 조립해서 안 했어요. 자, 여기다가 두고, 자, 먼저 뉴또봇 Y를 비교하면 크기는 Y가 커요. 아, 크기는 D가 크네요. 죄송합니다. 그리고 뉴또봇 Z를 비교하면 크기는 D가 크네요. 그럼 D를 로봇 씁니다. 또봇 D Transformation 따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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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 밤빠바밤 빠바 밤바바밤. 얜 필살기가 없네요. 얘는 탐정이네요. D는 좀 비교해볼까요? 먼저 어드벤처 X X Transformation 바라바라밤 빰 빰 바 빠바밤 빠바밤 빠밤 빰 빰 빠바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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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바라밤. 자, 비교하면 크기는 D가 커요. D는 크네요.
그리고 Y, 잠시만요. 자, Y랑 D를 비교하면 크기는 Y가 커요. 자, 어드벤처 Z를 비교하면 크기는 D가 크네요. 이거 기가세븐 버전이라서. 그 다음에 뉴또봇 X를 비교해 볼게요. 자, 뉴또봇 X를 비교하면 크기는 D가 크네요. 그 다음에 Y를 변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교해 볼게요. 비교하면 D가 또 크네요. D가 크네요. 이거 미니 버전이라서 이게 치울게요. 그 다음에 Z를 비교할게요. Z를 비교하면 크기는 D가 크네요. 엄청 크네요. 오, 그럼 SYZ를 근데 이거 조립해야 돼요. 이거 부러질까봐. X 뉴또봇 SYZ, 뉴또봇 SYZ. 자, 그러면 이거 조립해. 너는 내 3단 합체 또봇이. 먼저 에이스를 비교할게요.
에이스를 비교하면 크기는 에이스가 커요. 자, 여기다가 두고, 아 맞다, 조립해야지. 너무 막혔어요. 여기가 제 방이에요. 그 다음에 트라이탄을 비교할게요. 트라이탄을 비교하면 크기는 트라이탄이 커요. 자, 끝났습니다. 오늘 리뷰했던 또봇D를 리뷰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꽁꽁 눌러주셔서 감사했습니다. 오늘도 김바. 끝.
いつだって一人じゃない。忘れちまえ嫌なこと、君なら絶対できる。世界なんて一つじゃない。寂ししい時泣けばいい。明日はきっと晴れる。
やばいやばい、どうしたんだ君。苦しい日々笑っちゃえばいい。諦めたい時も泣き出しそうな夜も、僕たちがいるから一人。
一緒に歩こうと思うよ。常につながる心、どんな時も君の笑顔守りたいから My friend。いつだって一人じゃない。忘れちまえ嫌なこと、君なら絶対できる。正解なんて一つじゃない。寂しい時泣けばいい。明日はきっと晴れる。これから弾けよう。限界はないから投げ出さない。君は強い。楽しく進んでいけばいい。
寂しいこと辛いことはみんなで分け合い、楽しいこと嬉しいことはみんなで喜び、後悔させない。どんな時にも君を
守り抜くから My friend。誰だって完璧じゃない。顔を上げて踏み出せば全てが変わるはず。正解なんて一つじゃない。つまずいていい、はみ出していい。明日はきっと晴れる。
大丈夫大丈夫、恐れることはない。僕らは絶対できる。
いついつだって一人じゃない。忘れちまえ嫌なこと、君なら絶対できる。正解なんて一つじゃない。寂しい時泣けばいい。明日はきっと晴れる。